안녕하세요. 국제와인아카데미 펠릭스 전입니다. 코스트코 와인 상세 설명서 세 번째 영상 제3편에 관한 설명이고요. 이번 영상은 미국 나파밸리 와인 한 종류와 다소 생소한 센트럴 코스트에 위치한 파소로블스 AVA에서 생산하는 와인 한 종류입니다. 지난 영상과 마찬가지로 촬영 장소는 일산 코스트코이며 지난주에 촬영한 영상입니다. 첫 번째 와인입니다. 카모미 나파밸리 가바르네 소비뇽. 가격은 29,990원. 생산지역은 미국 캘리포니아 나파밸리. 생산자는 카모미 와이너리입니다. 품종은 까바르네 소비뇽 100%, 알코올 주정도는 14%, 디비노 포인트는 4.0포인트입니다. 2016년 와인 스펙테이터 88포인트, 2016년 디캔터 월드 와인 87포인트. 나파밸리는 미국 캘리포니아에 속하는 와인 산지입니다. 이 지역에 처음 거주했던 와포 인디언 부족에게 나파란 풍요의 땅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나파 계곡에 처음 포도를 재배한 사람들은 1840년경에 초기 탐험가들이었고, 이후 1861년 이 지역의 최초의 상업적인 와인 양조장이 설립, 1889년에 이르러 140개의 와인 양조장이 운영되기 시작합니다. 카모미는 2006년 이탈리아 출신의 와인메이커 다리오 드 꽁띠와 스테파노 마고토 그리고 발렌티나 골로 미고토 등 3명이 의기투합해 나파밸리의 열정을 담아 설립한 와이너리입니다. 카모미라는 이름은 이탈리아어로 모미의 집이란 뜻입니다. 이들이 이전에 이탈리아에 소유하고 있던 땅이 예전에는 모미라는 농부가 소유했었는데 그 지역에서 농사의 신이라고 불리던 전설적인 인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농부의 열정과 헌신을 기리기 위해서 나파밸리에 세워진 와이너리에도 그 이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와인은 처음 오픈하면 강하게 올라오는 방향 성분이 독특한데요. 과일향, 바닐라, 허브 향신료의 스파이시함, 가죽, 오크향 등 복합적인 아로마 부케를 가지고 있습니다. 로버트 파커로부터 합리적인 가격에 나파밸리 와인이라는 평가와 함께 대표적인 best value 나파밸리 와인으로 평가받고 있는 와인입니다. 카모미 와인 라벨 뒷면에는 다음과 같은 말이 쓰여 있습니다. 이탈리아에서 와인은 순수한 즐거움입니다. 카모미는 가식 없이 나파밸리의 훌륭한 와인을 이탈리아인들의 열정을 통해 만듭니다. 나파밸리의 합리적인 best value 와인으로서 카모미 와이너리의 철학과 품질의 비결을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와인입니다. 투스앤네일 파소로블스 까버르네 소비뇽. 지역은 미국 센트럴 코스트 파소로블스. 품종은 까버르네 소비뇽 100%입니다. 알코올 주정도는 14%. 특징은 14개월을 French oak barrel에서 숙성을 했고요. 그 중에서 25%는 새로운 오크 배럴을 사용했습니다. 와인 스펙테이터 91포인트를 받은 와인입니다. 투스앤네일 와이너리는 센트럴 코스트의 파소로블스 윌로우 크릭 디스트릭트 AVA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투스앤네일은 최후의 방법으로 이빨과 손톱으로 물고 할퀴라고 해서 악착같이, 악으로 깡으로, 필사적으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이너리를 설립한 2009년 수많은 와이너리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포도밭의 토양은 석회암과 점토가 섞여 있어 우아함을 겸비하고 있으며 투스앤네일은 지속 가능한 재배를 추구하며 유기농법 와인을 고수하고 모든 작업은 수작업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탄소를 위해 가스구동 지게차를 사용하며 공정 용수의 절약, 폐수는 현장 처리 후 조경 관개수로 재활용하고요. 야간에 발생된 자연적 찬 공기를 최대한 이용하여 에어컨 사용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진한 루비빛을 띠는 이 와인은 블루베리류, 블랙베리, 카시스의 노트가 강렬하게 들어오며 맛에서는 자두, 블랙체리, 초콜릿의 풍미가 폭발하면서 강렬한 구조감이 돋보입니다. 리치한 과일 풍미와 고급스러운 질감은 완벽한 까버르네 소비뇽의 진수를 보여줍니다. 강한 로스트 향이 가미된 직화구이, 훈제 연어와 좋은 마리아주를 보여주는 와인입니다.